네, 안녕하세요. 노신입니다. 오늘은 금요일마다 하는 라플시아 이벤트로 다이아 수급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영상 제작하게 됐고 최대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이 이벤트는 금요일 밤 8시부터 시작합니다. 8시 이후에 의뢰 게시판 이벤트 탭 보시면 라플시아 쟁탈전이라고 있거든요. 시간대별로 수락할 수 있는 게 다르니까 수락되는 거 받으면 됩니다. 저는 두다마라 오크부락으로 갑니다. 오크숲 어디든지 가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정분들은 그냥 매너 모드 끄고 사냥하면 되고, 기사나 군주 법사들은 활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인장 퀘스트 깰 때도 매너 모드 끄고 활질하면 금방 깨죠. 변신도 바꿔주고 매너 모드도 일단 잠깐 끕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오크숲에 있는 오크들 잡으면 오크 토템을 줍니다. 이게 주워 먹거나 또 랜덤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대씩만 치면 한 개씩 계속 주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제일 약한 두다마라 쪽으로 왔고, 이 쟁탈전 시간 동안만 토템을 주거든요. 이게 또 서버마다 다를 겁니다. 아까 받은 퀘스트 있죠? 예, 그걸 서버 내 라인들이나 전투하는 사람들이 깨줘야 계속 유지가 되는데, 저 퀘스트 완료를 못하면 바로 끝나기 때문에 짧게는 20분, 길면 1시간 이상도 이걸 계속 모을 수 있어요. 근데 이번 주는 저희 서버에서 두 번째 퀘스트인가? 예, 거기서 끝나서 제가 이거를 10분밖에 토템을 못 모았습니다. 자, 이거 토템 개수 보시면 제가 1380개 정도로 시작해서 1500개 조금 넘었죠. 이게 10분 정도 한 건데 100개 이상 모았습니다. 저 이벤트를 하는 과금러분들이 별다른 방해 없이 마지막 퀘스트까지 보스 잡는 거거든요. 그것까지 잡는다고 하면 1시간 이상도 하니까 저처럼 최소 100개에서 이벤트 끝나는 시간이 서버마다 다르지만 500개, 600개까지도 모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모은 토템으로 용기물약 매즈한테 가면 아이템 바꿀 수 있는데 위치는 여기입니다. 그냥 맵 켜서는 안 보이고, 이렇게 맵 켜서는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좀 크게 해서 보시면 두다마라 오크 부락 오른쪽에 있습니다. 얘가 계속 있는 NPC는 아니고 라플시아 쟁탈전 끝나고 6시간 동안만 있다 없어지니까 그냥 토템 모아서 바로 오면 됩니다. 보면 오크 토템으로 3가지 아이템 바꿀 수 있는데 저는 용기로 다 바꿀 겁니다. 수량 제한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다이아 수급 방법이라고 했으니까 용기로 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50개밖에 못 사죠. 토템이 더 많아도 용기 물약은 50개밖에 못 삽니다. 이렇게 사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면은 용기 물약을 내가 써도 되지만 이게 상점에서 파는 용기랑 다르게 거래소에 올릴 수 있습니다. 비각인 상태로 나오는 거죠. 저희 서버는 개당 10다이아에 올라와 있고 50개 판다고 하면은 500다이아 버는 거죠. 물론 팔렸을 때 얘기지만 제가 지켜보니까 좀 팔립니다. 예, 잘 팔립니다. 저희 서버는. 그리고 지금 10다이아에 올라와 있는데 이걸 좀 더 비싸게 팔려면 라플시아 이벤트 하고 나서 바로 파는 것보다 좀 지나서 한 며칠 있다가 파는 게 훨씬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지금은 라플시아 이벤트 끝나고 사람들이 용기 물약도 잔뜩 만들어서 올려뒀으니까 이렇게 매물이 이렇게 많은 건데, 이게 조금 지나면 조금씩 팔리고 이거보다 비싸게 올려놔도 팔립니다. 보면은 최저 거래 단가는 5.4다이아인데 최고 거래 단가는 15다이아죠. 이번 주는 이미 지났으니까 혹시 이거 몰랐던 분들은 다음 주부터라도 라플시아 쟁탈전 할 때 꼭 참여해 보세요. 그리고 특히 금요일 8시에 그냥 와서 여기 오크몹 잡으면 토템 안 나옵니다. 마을 의뢰 게시판 이벤트 탭에서 퀘스트를 꼭 받고 와야 토템이 나오니까 그거는 꼭 체크하시고 사냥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